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솜입니다. 오늘은 이사하고 처음으로 찍는 문구 하울인데요. 올 초였나? 텐바이텐에서 주문했었던 스티커들이에요. 이게 도착한 지는 좀 됐는데 제가 이사도 해야 되고 해서 아예 택배를 안 뜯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짐 정리가 살짝 돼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거를 뜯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거의 뷰티 촬영은 하나도 못하고 <laughs> 이거만 지금 간신히 여기 이사 와서 처음으로 촬영해보고 있어요. 아직 짐 정리가 덜 끝나서 최대한 빨리 정리를 다 하고 닫고 영상도 많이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우선 이번에 텐바이텐에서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스티커들, 이거 스티커북, 그리고 요 다이어리랑 캘린더까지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펜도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얘네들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럼 가장 먼저 이 스티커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은 다 데일리라이크에서 산 스티커예요. 원래 여기서만 이렇게 많이 살 생각은 없었는데 데일리라이크의 신상 스티커들이 정말 많이 나왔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정말 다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어서 잔뜩 사버렸지 뭐예요. 그럼 우선 여기 있는 큰 스티커들부터 하나씩 볼게요. 가장 먼저 요 귀여운 리무버 스티커인데요. 젤리베어 스티커고 되게 레트로하고 이런 빈티지, 앤티크한 느낌이 너무 예쁜 그런 스티커예요. 제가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인테리어나 소품들을 정말 좋아하는데 딱 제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아이템들이 스티커로 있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정말 귀엽죠? 크기도 적당해서 먼슬리나 위클리, 또 프리 노트 꾸미기에도 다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가격은 1,800원입니다. 두 번째도 요 젤리베어인데요. 이거는 특이하게 요 베어들한테 옷 입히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옷들이 되게 귀엽죠? 그냥 이거만 써도 되고 원하는 옷들로 이렇게 입혀서 스티커를 붙여주는 재미가 또 있을 것 같아요. 귀여워. 이런 짜잘짜잘한 신발이나 이런 모자나 소품들까지 디테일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얘도 젤리베어인데 이거는 음식 스티커예요. 제가 이런 음식 스티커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뭘 맛있는 걸 먹은 날에는 이왕이면은 거기에 어울리는 스티커가 있으면 좋으니까 제가 뭔가 자주 먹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식 스티커들도 너무 양식만 있다거나 아니면 일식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사실 그렇게 쓸 일이 많지 않던데 여기는 보면 떡볶이, 이런 주식쿨, 면, 서브웨이, 계란찜 등등 이렇게 좀 자주 평소에 먹을 만한 음식들이 골고루 있어서 아주 좋아요. 초밥도 있고 양식 피자도 햄버거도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젤리베어만 엄청 많이 썼어요. 이거는 약간 놀이터 그런 느낌의 스티커죠. 크기가 좀 큼직해서 프리노트 같은 거 꾸밀 때 공간 채우기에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크기가 좀 큼직한 스티커예요. 그래서 프리노트 공간 채우기에도 좋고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이런 거 꾸며주기에도 좋아요. 리무버 스티커 같은 경우는 끈적이가 남지 않는 스티커이기 때문에 그런 전자기기 같은 거 꾸며주는데 사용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얘도 젤리베어. 얘는 좀 작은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얘는 위클리나 먼슬리 같은 거 꾸며줄 때 붙여주면 굉장히 좋고요. 뭔가 다 신나 있는 그런 느낌들이어서 기분 좋은 날이나 아니면 생일 파티, 어디 놀러 갔을 때 뭔가 신나는 날이 있을 때 사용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스티커예요. 마지막은 요건데요. 이거는 이제 쇼핑과 관련된 그런 스티커예요. 이런 카드나 뭔가 <laughs> 친구들이랑 셀카 찍는 것도 있고 통장 느낌의 그런 스티커도 있어서 평소에 쇼핑 같은 거 했었던 날 다이어리 쓸 때 붙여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영수증 같은 거랑 같이 다꾸해주면 좋겠죠? 이번에 제가 너무 놀랐었던 게 이런 홀로그램 스티커들이 출시가 됐어요. 이것들 보여드리자면 이런 바닷속 느낌의 홀로그램 스티커인데 이거 봐요. 너무 반짝반짝 예쁘죠? 보통 이런 실 스티커 가격이 한 2,000원에서 2,500원? 비싼 곳은 3,000원씩도 하는데 데일리라이크는 양도 꽤 많은데 1,800원이에요. 그래서 비교적 실 스티커들 치고는 저렴한 편이고요. 아무래도 데일리라이크 브랜드 자체가 좀 규모가 있다 보니까 저렴하게 이런 실 스티커들도 내놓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홀로그램 너무 예쁘고 색감도 진짜 진짜 예뻐요. 여름에 다꾸할 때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얘도 젤리베어들인데요. 얘도 홀로그램 버전 어떨까 궁금했는데 실물로 보니까 진짜 반짝이고 예쁘네요. 전 역시 이런 번쩍번쩍한 게 취향인가 봐요. 화장품도 글리터 제품들을 <laughs> 엄청 좋아하고 스티커도 우선 이렇게 반짝이는 거 보이면 사고 보거든요. 너무 귀여워. 얘도 파티 같은 거 있을 때 이렇게 딱 붙여주면 아주 반짝거리니까 진짜 예쁘겠죠? 그 다음 얘는 약간 운동회 버전. 아주 아주 반짝반짝거리고 김밥도 있고 치킨도 있고 이런 디테일한 이런 애들이 있어서 사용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전 이제 학생이 아니어서 체육대회 할 일이 없긴 한데 올림픽이나 이럴 때 쓰면 되겠죠? 여기 올림픽 요 귀여운 <laughs> 마크도 있으니까. 마지막은 이 웰시코기. 사실 전 웰시코기를 키우지도 않고 요 웰시코기 큰 버전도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아직 다 안 쓰긴 했는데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 사실 얘는 제가 그렇게 많이 쓸 것 같진 않지만 우선 얘도 너무 귀엽고 보드 타고 있는 것도 귀엽고 그냥 귀여워서 우선 샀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이제 스티커 또 구매한 게 요거예요. 요거는 덴스 스티커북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무광이고 폭신폭신한 이런 재질이거든요. 요 덴스 스티커북이 아주 출시되자마자 난리였었잖아요. 딱 그때가 이제 겨울 뭔가 크리스마스 이 시즌이어서 요 스티커들로 다꾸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아주 난리가 났었던 그 스티커북인데 저는 사놓고 이걸 안 뜯어서 이제서야 보네요. 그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거는 근데 다 구매도 하시고 리뷰도 하셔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당연히 다 칼선이 나 있는 이런 스티커예요. 덴스는 덴스만의 약간 이런 레트로한 느낌? 그리고 되게 키치한 느낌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제목도 당연히 다 칼선이 나 있고요. 컬러 조합도 되게 예쁘고 저는 이런 약간 쨍한 컬러들 너무 좋아해서 덴스 스티커는 잘 쓰진 않아도 항상 사는 것 같아요. 뭔가 쓰기 아깝더라고요. 귀여워. 얘네들도 이런 말풍선 같은 것도 은근히 붙여주면은 되게 다꾸의 완성도를 높여주고 약간 귀엽고 키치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크리스마스 스티커여서 내년에 쓰면 되겠죠? <laughs> 여기는 이제 보드 타는 곰돌이들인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올해 스키장을 한 번도 못 갔네요. 아무튼 이런 귀여운 보드 스티커도 있고요. 얘 너무 귀엽죠? 이런 운동화 신고 있는 약간 페피 느낌의 <laughs> 곰돌이들인데 얘도 근데 약간 옷이 다 가을, 겨울 옷이어서 봄이 오기 전에 빨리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얼굴 스티커들이 있어서 먼슬리나 위클리 꾸밀 때 붙여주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레트로한 느낌의 컴퓨터도 있고 너무 귀엽죠? 컬러들이랑 표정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사실 덴스 스티커 팩을 그동안 많이 구매했었는데 아무래도 그 개수나 이런 거에 비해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팍팍 쓰진 못하겠더라고요. 아까워서. 근데 이거는 양도 넉넉한 편이니까 좀 듬뿍듬뿍 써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요 보드 타는 곰돌이 도무송 스티커가 있습니다. 얘는 칼선은 안 나 있는 아이예요. 퀄리티 좋은 이렇게 스티커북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12,000원이라는 돈이 그렇게 아깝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덴스니까 어디 나갈 때 여기에 잘 쓸만한 스티커들 이렇게 좀 꽂아서 나가기에도 좋을 것 같고 너무너무 예뻐서 이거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이어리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다이어리를 몇 개 더 사긴 했는데 원래 다이어리 영상을 따로 찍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좀 시기를 놓쳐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그럼 그 다이어리들까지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짠! 요렇게 제가 구매한 다이어리들입니다. 이거는 투프의 퍼 다이어리고 이거는 덴스 다이어리, 그리고 요거는 와나디스인가 아마 거기 거였던 것 같은데 그거랑 이거는 밀리미터그램 다이어리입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다이어리라기보다는 노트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구매했었던 요 다이어리들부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크기는 한 손바닥보다 조금 크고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예요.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이제 연간 스케줄을 정리할 수 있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먼슬리인데 저는 이거를 약간 일정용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상 촬영이나 비즈니스 관련된 그런 일정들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기록하고 있고, 저는 이쪽에 이렇게 컬러펜으로 표시를 해놓고 거기에 맞는 것들을 이렇게 써놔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걸 쓸 때 비즈니스 관련된 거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를 해주고, 업로드 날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주황색, 저만의 규칙을 이렇게 정해서 써주고 있어요. 그 bullet journal 같은 경우는 각자의 기호를 통해서 하잖아요. 근데 전 그게 너무 번거롭고, 이거 일정 다이어리 같은 경우는 저는 되게 한정돼 있기 때문에 약속, 편집, 촬영날, 업로드, 비즈니스 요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색깔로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해놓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위클리예요. Monthly, weekly, monthly, weekly 이렇게 반복되는 구조고요. 저는 근데 위클리는 잘 안 써서 텅 비어있죠. 근데 이젠 좀 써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요즘에 제가 <laughs> 너무 다이어리를 안 써서 얘도 사놓고 거의 못 썼어요. 여기 보시면 이쪽은 이렇게 4분할로 되어 있고 이쪽은 그냥 무지예요. 그래서 여기에 제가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해놨었죠. 이 영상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카드 걸어드릴 테니까 이거 작성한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도 봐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구성은 굉장히 단조로운 편이에요. 이 다이어리 같은 경우는. 그리고 특징이 앞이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폭신폭신한 그런 재질이에요. 게다가 이렇게 햄버거 자수가 있는데 디테일이 아주 귀엽죠. 그래서 너무 흔하지도 않고 좀 귀여운 느낌이어서 어디 좀 가지고 다니기에 좋은 다이어리인 것 같아요. 요거는 커버는 이렇게 벗겨서 세탁을 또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 다음이 좀 특이한 요 투프 다이어리인데요. 저는 이런 퍼 재질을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이걸 사면서 핸드폰 케이스까지 같이 샀거든요. 퍼로 된 거. 근데 확실히 퍼로 된 게 핸드폰 케이스 같은 경우는 때가 너무 잘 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때 타서 이 퍼가 좀 죽으면 되돌리기도 힘들고 무엇보다 그립톡을 끼울 수 없다는 게 굉장히 불편해서 이젠 때도 많이 타고 바꿔줄 생각인데 얘는 뭐 제가 가지고 다니는 <laughs> 다이어리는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털이 길이가 꽤 긴 편이어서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부들부들한 털이고요. 컬러 배색 자체가 약간 그 하이틴 드라마 같은 거 있잖아요. 미드나 영드 그런 데 나오는 언니들이 쓸 것 같은 느낌의 다이어리죠. 되게 레트로한 느낌도 나고 키치하면서 귀여운 것 같아요. 아주 이렇게 속지부터 <laughs> 러블리 러블리하고 이렇게 이게 먼슬리. 그래서 이때는 먼슬리를 조금 꾸며봤었어요. 이게 이제 12월 달 먼슬리를 좀 꾸몄었는데 얘는 이미 속지 자체가 디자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글씨 써주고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이런 컬러 펜으로 이렇게 포인트만 살짝살짝 줘도 굉장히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 그런 다이어리 속지예요.
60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속지 배치는 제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요것보다 양이 훨씬 많이 있는데 저는 좀 불편해서 딱 쓸 정도만 우선 꽂아놨어요. 저는 먼슬리를 요만큼 넣어놨고 요거는 이제 위클리예요. 근데 위클리 공간이 좀 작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매일매일 비슷한 일정이신 분들이 가볍게 쓰기에 좋을 것 같고 약간 저처럼 too much talker이신 분들은 일이 좀 많은 날에는 이렇게 뒤에 프리 노트 이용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프리 노트 같은 경우는 아예 따로 다이어리를 쓰고 있어서 여기에다가는 적지 않았고요. 여기도 한번 이렇게 위클리를 좀 열심히 써봤었어요. 근데 이게 사실 너무 양이 적어서 저한테 그렇게 잘 맞는 다이어리는 아니더라고요. 예쁘긴 너무 예쁜데. 그래서 이 속지는 이제 잘 안 쓸 것 같고요. 사실 이거랑 비슷한 사이즈의 무지 속지 같은 거를 사서 여기다 끼워 넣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그냥 다른 다이어리에 정착해서 쓰게 된다면 얘는 그냥 스티커북으로 활용할 생각도 있습니다. 여기 이영지 사이즈 맞게 잘라 넣어서요. 얘는 정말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라는 거. 뒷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 세 번째가 요 덴스 다이어리인데요. 덴스 다이어리는 이렇게 지퍼가 달린 파우치 형태입니다. 이거는 아예 뜯지도 않았어요. 리뷰를 하려고 남겨뒀었는데 때가 지나서 덴스 형광 스티커도 들어있고요. 속지는 이렇게 이게 표지로 쓰면 될 것 같고 그냥 블랙 무지 표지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원하는 대로 좀 키치한 느낌으로 꾸며주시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엽서 같은 거 꽂아놔도 되겠죠. 덴스 다이어리 같은 경우 역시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손바닥 정도 되는 사이즈고 역시 덴스답게 굉장히 뭔가 깔끔하면서도 힙한 느낌이 나죠. 연간 계획을 세울 수가 있고요. 요게 바로 먼슬리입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막 아기자기하게 뭘 많이 꾸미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요 덴스 다이어리는 굉장히 잘 쓰실 것 같아요. 그냥 일정 기록하고 간단하게 포인트 될 만한 컬러 스티커들만 붙여줘도 예쁘겠죠? 위클리도 이렇게 아주 심플합니다. 그래서 얘는 제 남자친구가 탐을 내더라고요. 자기 이 다이어리 쓰고 싶다고 원래 안 준다고 했었는데 제가 저 작은 다이어리를 써보니까 이런 작은 다이어리가 별로 저한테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이거는 그냥 남자친구 주려고요. 남자분들이 쓰시기에도 너무 아기자기한 느낌은 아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프리 노트는 따로 없고 이렇게 무지, 형광색의 아주 예쁜 형광 코랄 속지가 있습니다. 모눈이 있는 건 없어서 모눈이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60 다이어리니까 원하시는 속지 끼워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이 다이어리 링이 크기가 너무 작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스티커 같은 거 좀만 많이 붙여도 금방 두꺼워지는데 60 다이어리는 조금만 더 링을 크게 만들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 점이 조금 아쉽네요. 또 이렇게 파우치 형태니까 이 안에 스티커 같은 거 잘 쓰는 거 담아서 그냥 딱 요거만 들고 나갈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이 제가 가장 최근에 산 mmmg다이어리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요 밀리미터그램 이 브랜드 다이어리를 고등학교 때도 썼었어요. 총 2권을 사용했었고 그때는 레드 컬러의 다이어리를 아예 사용했었고요. 이번에도 이거 다이어리를 사려고 했는데 저는 이 노란색 요 디자인이 예쁜데 이거는 다이어리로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일반 다이어리 디자인은 별로 그렇게 썩 취향 저격까지는 아니어서 어차피 일정 관리하거나 먼슬리, 위클리 쓸 수 있는 다이어리 따로 있으니까 아이디어 노트처럼 쓰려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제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한다고 했었잖아요. 그 중에서도 문구 제품 같은 경우는 타오바오에 있는 예쁜 제품을 그냥 가지고 와서 팔기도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제가 원하는 제품들로 이렇게 좀 팩을 구성해서 그 팩만으로도 딱 다이어리 한 페이지를 꾸밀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구성을 해보고자 이렇게 나름 기획을 살짝 해봤었거든요. 근데 지금 중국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공장이 좀 중지된 곳이 많아서 이거는 예상치 못하게 조금 계획이 미뤄질 것 같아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이거 외에도 이제 앞으로 여기다가 제가 영상 만들기 전에 기획 같은 것들, 생각나는 아이디어 같은 거 있으면 아이디어 노트로 계속 쭉쭉 활용할 생각이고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아주 짜잘한 모눈이 있어요. 파란색으로 돼 있는 모눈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약간 하늘색 속지 같은 느낌이 들죠. 너무 큰 모눈이 거슬리셨던 분들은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요렇게 글씨 썼을 때는 모눈이 많이 튀진 않거든요. 이거는 노트기 때문에 따로 일정과 관련된 그런 페이지는 없습니다. MMMG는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우선 너무 깔끔하고요. 그리고 요 가죽 커버가 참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스프링으로 제본돼 있는 제품을 좋아해요. 이렇게 완전히 펼쳐져야지 글씨 쓰기가 편해서 제가 고등학교 때 이걸 썼었던 이유도 그랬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돼 있는 다이어리가 많진 않았어가지고 이 제품을 제가 아주 유용하게 잘 썼었는데 다시 쓰니까 감회가 조금 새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제가 올 한 해 동안 열심히 영상을 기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이제 탁상 달력을 또 샀어요. 제가 일러스트 페어에서 벽에 걸어둘 큰 달력은 샀었는데 이거는 이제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그때그때 좀 스케줄과 일정을 확인할 수 있게끔 달력을 샀습니다. 얘는 11월부터 있었는데 저는 2월 달에 얘를 뜯었기 때문에 2월부터 보여드리자면 그냥 저는 되게 짜잘한 그런 것까지 써놓는 편이에요. 옷방 정리, 텐바이텐 촬영, 화장품 정리, 이날 남자친구 머리하러 가는 날, 코코초 생일. 그래서 이제 픽스되어 있는 약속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런 사소한 거 그냥 하면 되지 않나 싶지만 저는 그래도 이거 일정 한번 정리하면서 머릿속으로 한 번 더 정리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크기도 되게 작고 디자인 자체가 워낙 깔끔해서 탁상 달력으로 쓰기에 정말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컬러가 좀 다르죠. 그리고 또 제가 이게 좋은 점은 뒷면에 보시면 날짜가 이렇게 있고 모눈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한 날짜를 이렇게 4칸으로 나눌 수 있는데 여기에 주제 같은 거를 정해놓고 내가 이 계획에 맞춰서 이뤘는지 몇 퍼센트 했는지 이렇게 표시하기도 하고, 예를 들어 매일매일 운동하기 이걸 목표로 잡았다면은 운동한 날에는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주는 걸로 해서 한 달 동안 내가 계획한 거를 얼마나 수행을 했는지 표시할 수 있는 그런 tracker 형태로도 쓸 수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이거에 반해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딱 12월 달까지 있는 그런 탁상 달력이고요. 이렇게 딱 세워서 놓으면 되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펜을 구매했어요. 요렇게 이거는 일반 젤 펜이고요. 이거는 약간 컬러감이 있는, 이걸 뭐라 그러죠? 얘는 샤이닝 서머 젤 스틱. 그림 그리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좋고 이런데 포인트 주기에 좋을 것 같아서 얘를 한번 구매해봤거든요. 제가 이 젤펜으로 이 글씨를 쓴 건데 와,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그때 이제 일본 제품들 대체할 수 있는 국내 필기구 리뷰를 올렸었잖아요. 그 영상을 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거기에 있는 제품들을 제가 많이 <laughs> 잃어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요즘 이제 남아있는 펜이 얼마 없는데 이 제품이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텐바이텐에서 되게 순위가 높았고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기대 이상이었어요. 그럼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대충 요렇게 쓰면은 정말 끊김도 없고 너무 두껍지도 너무 얇지도 않고 글씨도 굉장히 예쁘게 잘 써져요. 제가 사실 시그노 제품을 워낙 좋아했었는데 그걸 대체해서 제가 잘 사용 중이었었던 게 동아 파인테크 제품이랑 파인테크 중에 이렇게 노크 형식의 제품이 있었거든요. 그거 두 개 잘 썼는데 약간 중간중간 끊김이 있는 경우들이 있고 일반 파인테크 같은 경우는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생기더라고요. 물론 제게 불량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 점이 조금 불만족스럽고, 저는 좀 글씨가 또박또박 잘 써지는 제품을 좋아하는데 뭔가 약간 흘려쓰게 되는 듯한 느낌이 드는 제품들이 많아서 100% 만족스럽지 않다 싶었는데 이 제품이 진짜 글씨도 예쁘게 써지고 굉장히 깔끔하고 끊김없이 잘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번짐은 테스트를 안 해봤는데 지금 쓴 지 한 10초, 15초 지났거든요. 이렇게 이런 종이에 쓰면 딱히 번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제품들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주황색부터. 오! 진짜 부드러운데요? 오, 컬러도 예쁘고. 그 다음 보라색.
와, 이 라벤더 컬러 너무 예쁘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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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린 컬러도 되게 예쁘죠? 아, 무엇보다 이게 너무 부드러워요. 아, 미쳤다. 이 컬러 진짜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뻐요. 컬러가 얘는 약간 인디블루 같은 느낌인데 어머, 이거 내 컬러 다 정말 예쁘네요. 우선 정말 부드럽게 써지고 끊김도 없고 뭉침도 없어요. 이거 이제 뭐 채점용이나 밑줄 긋는 용도로 사용해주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글씨 위에다가 하면 어떨까요? 오! 생각보다 글씨를 가리지 않네요. 저는 이게 좀 진해서 어떨까 싶었는데 요렇게. 귀여워. 포인트용으로 너무 괜찮죠? 요렇게. 생각보다 글씨를 덮지 않고 컬러 자체도 되게 예뻐서 다이어리 쓰고 그 위에 좀 포인트 주고 싶은 부분에 이거 사용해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예쁘다. 잘 샀다. 이거 다른 컬러도 사야겠어요. 형광기를 안 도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세 가지 컬러 진짜 예쁘고요. 그중에서도 저는 요거랑 요 라벤더 컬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초록색도 예쁘고 근데 또 요것도 예뻐요. 요 형광색도 예쁘고 그냥 다 예쁘네요. <laughs> 형광펜보다는 요런 젤펜을 선호하시는 분들, 왜냐면 형광펜 같은 경우는 좀 번짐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요 젤펜 사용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글씨 위에 덮어도 이렇게 잘 보이니까 아주 괜찮네요. 그 다음은 이제 마스킹 테이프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요만큼을 구매를 했거든요. 하나하나씩 같이 스크랩을 해볼까요? 요거는 스티커북이고요. 여기다가 마테를 한번 붙여볼게요. 그러면 먼저 요거는 요렇게 글리터 스티커예요. 이거는 두 개에서 4,000 얼마였던 것 같은데 금액대가 살짝 있지만 요런 반짝이는 그런 느낌의 마테는 제가 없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얘는 찢어지진 않네요, 잘. 영롱하긴 한데 막 생각보다 엄청 번쩍번쩍한 느낌은 아니에요. 핑크 홀로그램 베이스 위에 요 은색이랑 금색 펄이 얹어져 있는 느낌? 근데 요런 약간 글리터 같은 느낌의 테이프들은 항상 접착력이 좀 약한 편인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게 스티커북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얘는 핑크 홀로그램 베이스 위에 실버 펄인 것 같고 얘는 핑크 홀로그램 베이스 위에 금색 펄인 것 같아요. 근데 포인트 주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반짝반짝한 스티커들이랑 같이 매치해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 귀여운 햄버거 스티커. 이제 보여드릴 제품들은 다 데일리라이크 제품이에요. 헉, 너무 귀여워.
다꾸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디에서 무슨 제품을 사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데일리라이크에서만 구매하셔도 충분히 다꾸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스티커도 종류가 많고 이번에 또 신상 스티커들이 엄청 많이 출시됐기 때문에 되게 괜찮고요. 또 마스킹 테이프 종류가 정말 다양하고 가격도 괜찮은 편이에요. 일반 인스타 작가분들이 판매하시는 건 아무래도 막 대량이 아니다 보니까 마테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데일리라이크는 좀 브랜드 자체 규모가 크다 보니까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편이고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하고 신상도 많이 출시되는 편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만 붙여놔도 완전 포인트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런 체크 마테. 제가 보니까 이런 느낌의 체크 마스킹 테이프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좀 따뜻한 느낌의 체크고요. 아무데나 붙여도 예쁠 만한 체크 마스킹 테이프에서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그 다음 요거는 이런 얇은 마테 두 개가 세트인 거예요. 저는 이런 세트 구성 좋더라고요. 이거 컬러 진짜 예쁘죠? 저는 약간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블루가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겹쳐서 연출을 해줘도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 디테일이 되게 예뻐요. 이런 얇은 마테도 몇 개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사진이나 그런 거 붙인 다음에 프레임처럼 활용하기에도 좋고 은근히 아무데나 붙여줘도 예뻐서 이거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마지막 요거는 이렇게 세 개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뭔가 제주도 느낌 나지 않나요? 양이 엄청 많아요, 데일리라이크 거는. 이런 모눈 마테 같은 경우는 베이직하게 써주기에 너무 좋죠. 아, 귀여워. 요거는 살짝 귤밭이 생각이 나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예요. 패턴이 굉장히 기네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한 패턴이에요. 이거 다이어리 밑부분에 쭉 붙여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럼 마스킹 테이프들은 이렇게 있고요. 이게 지금 접착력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이게 이형지여서 잘 떼어지는 그런 종이여서 애들이 막 일어나는 건데 종이에다가 붙이면 이렇지 않을 거예요. 얘는 이제 스티커북이어서 그렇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제가 1월 달에 주문한 텐바이텐 스티커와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펜 하울까지 다 끝이 났고요. 오늘은 정말 다양한 걸 보여드린 것 같아요. 다이어리도 보여드리고 스티커도 보여드리고 마테도 보여드리고 펜도 보여드리고 근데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너무 제 취향 저격인 그런 제품들만 있어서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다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이사를 해서 아예 이렇게 다이어리 꾸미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조금 더 다꾸를 할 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전에는 제가 원룸에 살아서 커다란 테이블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서 밥도 먹고 편집도 하고 뷰티 촬영도 하고 다이어리도 쓰고 엄청 힘들었거든요, 촬영하는 게. 근데 이제는 아예 여기 다꾸만을 위한 공간을 세팅을 했으니까 다꾸 영상도 자주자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주 큰 걱정인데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손소독제도 잘 사용하시고요. 웬만하면 바깥 외출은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행복하게 만나요. 안녕!
I wonder if you think about me too. I can hear the raindrops falling. It's cold outside, and I kinda feel like calling, but it's too late now. I just miss you.